<clears throat> 아, 우리 그러면 미션 깨기 조금만 합시다. 띠리 띠리리 띠리리. 자, 이거 어디까지 깼지? 이거 다 깼죠? 다 깼고 이제 다음 거. Rolling Stone. Rolling Stone. Let's go. Let's go, go. Let's go, go. <clears throat> 가오니 스타. 밤하늘의 볼. Better than your Louis Vuitton. <laughs> Louis Vuitton. 가자. 민터님 일단 돈을 너무 많이 썼어. <laughs> 돈을 너무 많이 써서. <laughs> 일부러 좀 드리프트하면서 놀고 있는데 클리어 되나 이거? 안 될 것 같은데. <laughs> 네, 이제 돼요. 아이 까비스! <laughs> 뭔 당금질이야. TCS 안 키고 깨볼게요. 너무 쉬우니까. 미션 너무 쉽다. 좀 나와줄래? <coughs> 슈퍼차저야 얘. 아, 안돼. <coughs> 아, 일부러 좀 드리프트하면서 멋있게 깨고 싶은데 너무 쉽게 깨고 싶지가 않은데. 서버 버그 말씀이신가요? 서버라면 아직도 좀 아쉽군요. 아! 누구한테 뭘, 왜, 뭐, 어떤 거? 안 돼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지금 그거 생각하고 지금 안 돼. <clears throat> Traction control 素晴らし TCS <laughs> 그런 거였구나.
너무 쉽게 깨버렸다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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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이러면 느린데? 탈출을 빨리 했어야 되는데. 제발, 제발, 제발. <clears throat> 아이, 나 씨, 야발, 씨. <laughs> 아, 깝치지 말고 그냥 바로 깰까? 아이씨. 깝치지 말걸. 아, 근데 딱 한 번만 더 깝칠게. <laughs> 일진 노래. <laughs> 무서워요. 아, 능력자들 많아. 노래 만드는 거 보면은. 와큐님 어서오세요. 뭘 또 박지 잘 됐습니다, 야. 와큐님, 이따가 제가 니를 이거 한 바퀴 타는 거 쭉 보여드릴까요? <laughs> 네, 이따가 미션 이거 지금 유튜브 업로드 하려고 녹화하고 있는데 이따가 이거 끝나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원하시는 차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고요. 근데 차 진짜 개멋있네. TCS 끄고 탄 거 맞냐? 가슴이 웅장해진다. TCS를 꺼도 잘 타는 그는 도덕책. 와, 지겠다. 방금 진짜 장난 아니다. <laughs> 스바라시 천한 것들. 저는 트위터입니다. <laughs> 차 이뻐, 그죠? 근데 솔직히 내가 생각해도 내가 좀 잘 따라해. <laughs> 내가 생각해도 잘 따라한다니까? 이건 인정해줘야 돼. 신짱님, 신짱님, 왜 저를 따라 하시는 겁니까? <laughs> 갑니다. 이번에 TC 끄고 가볼게요. <clears throat> 안 되겠다 싶으면 킬게요. 세 바퀴네? 와, 이거 그냥 그거네. 노가다 미션이네. 이거면 세 바퀴면 뭐 금방 따라잡겠지? 문제 없겠지? 가자.
언더난다. 야, 근데 엔진 소리 죽인다. 앞에 마세라티. 예, 언더가 심해. 앞에 포르쉐. 안 될 것 같은데? 俺は死ぬまで GTR다. 나오세요. 그 와중에 잘 타는데 나? 나 왜 잘하냐? 와, 근데 운전 개 쉬운데 이 차? 언더가 좀 심해서 그렇지? <clears throat> 설마. 와, 근데 터보 소리가 좋다. <laughs> 아씨, 나 추월할 수 있게 해줘 제발. 俺は死ぬまで. 후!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아, 옛날 리찌레 있어? 아, 나 씨, 속았잖아. 아니, 자동차 게임이라서 본 겁니다. 유사 레이싱 인정. 좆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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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됐다. 오, 살렸다, 살렸다. 아, 감사합니다. 예, 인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와, 아, 다행이다. 페라리가 구했다. 아. I feel the need for speed. 와, 씨, 야. 야, 여기서 브레이크 왜 밟아? 생명의 은인이니까 추월을 빨리 해가지고 이제 목숨을 노리지 말아야지 내가. <laughs> 브레이크 테스트인 거야? 아, 근데 지금 봐도 그래픽은 좋아 보인다. 이렇게 보니까.
뭐라 하셔? 나 긴장인데. 욕하셨을 것 같아. 아, 이게 뭐야! 이러면서. 아, 아니야. <laughs> 뭘 수출하신 거야? 아, 팬무비야. 오, 봐주네? 게이드. 어이씨, 뭐야, 봐주네. 다행이다. 이걸? 아, 다행이네. 봐주네. 1등이 근데 멀다? 5.7초? 좀 먼데, 근데? 행디춤이라니. 여우킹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그니까, 직선에서 안 잡혀. 아니, 그러면 이거 되지 않는 걸까? 아, 리메이크 영상. 아니, 그러면 이거 되지 않을까? 한 번만 해볼게요. 아, 페널티 안 받겠지? <laughs> 이것이 근본이지. <laughs> 디아블로 어서 가고, 디아블로 어서 가고. <laughs> 아무나 쓰는 기술이 아니라고. 여기도 되겠는데? <laughs> 뭐야, 이거 박치기 되는 거였잖아, 미션. <laughs> 그냥 막 타도 되네. 아, 아니, 뭘 또. 아니, 그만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살릴 수 있었는데. <laughs> 아, 강동님 어서오세요. <laughs> 아, 드리프트 하고 싶어서.
이게 스카이라인이지. 후후! <laughs> 스파라씨. <laughs> 뭘 소문이 다 났다고? 뭔 소문? <laughs> 아니야. 다들 하실 게 있으니까 이제 알아서 가시는 거지. 뭐 그거랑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? 아니야. 리플레이 한번 봐보자. 우리 그 날아가는 거 한 번만 봐보자. 아, 그러니까 처음에 이렇게 저녁으로 시작했는데 낮 됐네 나중에. 지나니까 점점 동트네 지금 보니까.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. 온다 온다. <clears throat> 얼마나 당황했을까? 아이스크림 토네이도. <laughs> 개빨라. <laughs> 이게 바로 코너링이다. 알겠냐? 너와 나의 수준 차이를. <laughs> 아, 근데 그 와중에 개멋있게 탔네 나. 그러니까요. 그 와중에 나 왜 이렇게 이쁘게 다 잘 탔냐? 못 써요. 쓰면 안 되지. 뭐라 하겠지. <laughs> 현실이었으면 죽었겠지. 벽 페널티 수준이 아니죠. 강퇴당할 것 같은데? 보고 있다가. 아, 근데 강퇴가 없던가 게임에? 여기 드리프트하는 거. 여기 거기잖아요. 3대3 팀 배틀 했을 때도 저 드리프트 했던 데잖아요. 아깝다. 여기 바깥으로 밀려갔어야 되는데. <laughs> 그놈의 버그. 그놈의 버그. 아, 맞아. 제 거 그 차 있잖아요. 그 차. 예. 그 대장차. <laughs> 보스차. 마피아차. <laughs> 여기서도 드리프트 했잖아. 마미손 그 차량. 근데 그 와중에 개잘 타주? 그 와중에 개멋있죠? 누가 운전했을까? <laughs> 에이, 뭔 소리야. 사람을 취하고 차를 포기한다. 아, 깔끔띠. 자, 다음. 그러니까 킹정. 킹정. 아, 또 이상한 보기려고 또 그런다. 저거 그거 저거 그 편식하지 마시라고요. 엠넷 당한다고 또. 아, 드래그레이스 이런 거.